박명수 씨는 어떻게 시간 안 되세요?
나 가서 애기 봐야 된다니까 몇 번 얘기해 지금.
형 지금 한 5번인가 얘기했어요.
두 번만 더 할게, 두 번만.
두 번만 더 제가 세 봤거든요.
선생님 따로 연습을 좀 할게요. CD 하나 저 구워 갖고 가서 봐요.
형 CD 하나 가져가세요. 이거.
아 그래.
형 들어왔어요. 야, 왜 그러세요? 아니 코미디가 웃자고 하는 거죠. 한번 넣어보세요 형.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일단 차에 한번 넣어보세요.
우리 집은 돼, 우리 집은 돼.
그지? 아니, 일단 집 있어? 아니 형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그래. 형이 늘 하는 얘기잖아. 해보자 그러잖아. 차에 한번 넣어보세요.
안 되면 DVD에.
한번 넣어보세요.
애드립 생각, 애드립 생각.
아니 코미디가 웃자고 그러는 거지.
나 웃기자고 하는 역할이 있잖아.
CD 하나 더 있어.
그만해.
아.
뺏기는 거 천재야, 뺏기는 거 그냥. 무한도전 시시원정대.
다르잖아. 글자 다르고. 형 선도 다른데.
먼저 들어가세요. 아이고 저는 선생님 7층으로 다시 갈까요?
예.
예. 올라가자.
그 어디 땀 식기 전에 빨리 가야 돼. 감기 걸려.
오케이, 오케이. 야, 이 형 진짜 한 거야, 명수 형은?
요거 들어올 때.
아니 저기 애기 진짜 보러 가야지.
선생님이 그 저기 해주세요. 역할을. 박명수 씨 자리를 좀 해주세요.
홍천 형도 좀 더 가고.
5, 6.
파이팅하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정지! 여기서 붙어있잖아, 너무. 오케이, 한 이 정도만. 그러니까 처음에 아싸리 1, 2, 3, 4 나올 때 아픔이 조금만 더 나오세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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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만. 아버지 안 갔어?
뭐야? 하러 온 거 아니야? 그냥 지나가다 들렸어 잠깐.
아니 뭐 지나가지.
아니.
아니야, 하러 온 거 아니면 에보나 여기서 똑같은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야, 가는 길이야 지금.
막 다른 길이었어요, 그러니까.
불안했나 보지 조금?
아니야.
좀 불안했나 보지?
해. 나 안 해.
형 이거 뭐 태호가 멋있게 뭐 의리를 지키는 찬은이 형 자막 쓰면서 형 되게 멋있게 해줄까 봐 그러지. 그지? 방송 안 나가는 거야 이거는.
아니 마이크 저기서 형이 가는 사람이 방송을 이거 무시하는 거 아니야.
방송 안 나가?
이게 살아있잖아 지금.
형 이게 언제적 이 수법이야. 에이, 시트콤도 아니고.
야, 저기가 말을 받아주지 말고 빨리 가자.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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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명수 씨 빨리 들어오십시오.
아이 됐어. 내 자존심 있지.
그냥 무시하세요.
받아줘, 받아주지 마.
괜찮아요.
혼자 틀리겠지.
들어오세요 빨리 박명수 씨.
아 됐다니까 진짜 이 양반 아직.
하다 보면 들어올 거예요, 선생님.
1, 2,
1, 2, 3, 4.
1, 2, 3, 4, 5,
1, 2, 3, 4, 5, 6, 7. 1, 2, 3. 넘어가지 마.
5, 6, 7. 이거 하면서 옆에 맞추자.
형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하면서 옆에 맞춰.
야 근데 길이는 가수인데 왜 가수로서 활동을 안 하고 자꾸 예능에 하고 싶냐?
자꾸 부르시니까. 예.
가요 이제 쓸 자리가 별로 없지. 가수들이 쓸 자리가 별로 없지.
저희 앨범 판매량 모르시죠? 형 전집 다 합해도 저희 1집만큼 안 돼요.
어쩌라는 거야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
형 시작된 거야.
이제 바로 견제 들어간다.
여기서 약해지면 안 돼요.
야 저거 아주 배불렀구만 저거.
어떻게 하셨어요? 저 막 밥 먹었대요.
다 들고 우리 길 씨가 하나만 선택을 해줘요.
예.
제일 마음에 드는 거.
길아, 나 많이 도와줄게.
예, 형님, 압니다.
돈을 자꾸 흘려.
내가 2시 데이트 나 노래도 많이 틀어줄게.
왜요?
재밌어야지.
내가 볼 때 그냥 사람이 싫은 것 같아. 사람이 싫은
아, 나 이 그림, 이 작품도 너무 좋은데.
아, 이제 카리스마 있게.
네, 형돈 씨 미안해요. 저도.
예, 1등! 1등!
진짜 명수 형이 1등이야?
왜 명성이?
아니 왜 명성이 1등이야?
그냥 명성이 좋아요.
좋아해, 좋아해.
야, 내가 네 안티팬 안고 갈게. 걱정하지 마. 나는 못 건드려.
박명수 씨 축하드립니다.
함께 되죠?
많이 피곤하시겠지만은.
그래, 오늘 되게 일찍 끝나는 거예요.
아니 뭐 가게가 문 열어야 뭐 같이 식사를 한번 할 텐데 이게 좀 아쉽네. 네.
박명수 씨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 귀에다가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결론만 얘기해 주세요. 사실 건지 못 사실 건지.
뭘 사라고요?
아니 뭐 저 밥을 사시.
아니 그건 형식적으로 좀 불가능하고요.
햄버거라도, 햄버거라도. 햄버거 세트라도.
우리 예전에 그 올 초에 춘향전 특집에서
맞아, 햄버거 100개.
아 진짜 햄버거 100개 한 거예요 그러면?
콜!
콜! 넘으면 햄버거 100개. 못 넘으면 내가 100개.
몰라요. 우리. 유재석! 햄버거!
그거 오늘
지금 주문하죠?
102개.
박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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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불러, 매니저! 매니저 불러주세요, 매니저.
자 우리 저 매니저 미키 씨.
미키!
100만 원인가?
지금
박명수 씨는 저 다급하게 지금 계산하고 계시네요. 예, 예.
박명수입니다!
일로 오세요.
박명수! 박명수!
아까 100개 시켜준다 빨리. 미키한테.
미키야.
빨리. 저기 매니저 때리고 있네요.
햄버거 100개.
내가 무슨
100개 음료수하고.
102개 시켜야죠. 우리 영미 씨랑.
아, 유지은 씨. 예, 예.
햄버거 내려! 미키.
미키.
진짜 이거 투표에.
아, 이게 투표에 영향이 있을까요? 네. 아, 있어요.
기대하죠.
예.
야, 200개 사와서 여기 세트 다 줘.
박명수!
뭐라고? 어? 음료수를 왜 먹어, 멍청아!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자, 박명수 씨. 내적 갈등이 심합니다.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아, 결정 났나요?
결정을 하셨습니다.
세트! 세트! 세트!
이것은 박명수 장군의 한마디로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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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박명수! 박명수!
이제
3개월로 하거라! 한 달 찍으면 너무 부담이 된다!
허리를 좀 내놓고 갈게.
하세요.
아, 또 쇠도 빼놨다.
쇠도 빼. 이거 허리 아픈 거 아니야 지금?
나나나나나나.
뭐야?
아니 이게 배우도 배우는데 이게
이게 뭐야? 아니 배웠다며.
오랜만에 아주 더러운 거 같네요.
난 내 귀에 캔디. 춤추 백정춤 할래.
뭐?
이거.
아, 형님 그럼 택견이에요, 택견이.
내가 형은 저 택견이에요, 택견이.
거기서 택견이.
이크.
이크 이거 택견이. 진짜 그거 하고 싶었나 진짜 하지 않잖아.
노래 해봐, 노래 해봐.
이게 캔디.
좋아, 좋아.
이게 뭐야?
이거 확이야, 이거라. 이거 확이야.
뭐야? 아부다카다브라 해봐봐.
이거 팔짱 끼고.
이거네, 이거.
오, 잘한다.
이게 훨씬 안 돼?
야, 명수 형 잘한다. 야, 명수 잘한다. 명수 잘한다. 짱이다, 명수.
가인이야, 가인이.
가예요?
하인.
정준하, 유재석, 길, 정형돈. 아, 정형돈이 문제구만. 아니야, 누구냐. 아니야. 아, 씨. 진짜. 웃어? 야, 매니저 웃음이 나와? 야, 내가 이렇게 힘들었는데 웃어? 5분 쉽시다. 야, 내가 더럽는데 웃어?
알았어? 무화과 준비했습니다.
모두들 갑자기 기분 좋아진 7호에게 주목하기 시작했다.
남자 7호분 감정에 좀 기복이 있으시네요.
아까 되게
아, 근데 진짜 남자 7호분 감정의 기복이 좀 있으시네요.
남자 7호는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한 성격이다.
야, 이분이랑 있으면 정말 심심하지 않겠다.
그거는 7호님 인기 만점이네. 오! 인기 만점이네. 오! 우와!
아니, 어떤 일 하세요? 아, 이렇게 무슨 막 초면에
뭐 어때요, 7호님? 네?
뭐, 몸이 엉망이네요.
7호님 기분 좋을 때 가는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지금.
막 화내신다 그래가지고.
남자들끼리만 있는 우정촌. 그렇다 보니 허물없이 옷을 갈아입는다.
다 입으셨네요. 화장실 어때요? 7호님이
남자 7호의 돌발 행동에 술렁이는 우정촌. 남자 7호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다.
내가 7호 입었네? 아, 저 7호님! 7호님! 왜 제 옷을 입고 오셨어요?
사실 그건 남자 5호의 바지였다.
7호님 왜 제 옷을 입고 왔어요? 정신 좀 차리세요.
남자 7호는 지금 정신이 없다.
바지가 너무 커요. 이거 입으셔야 돼요.
아, 저는 뭐 맞아요.
바지가 어떻게 이렇게 커요, 이거 바지가.
7호님! 이마 좀 머리 안 좋으실 텐데. 7호님.
남자 2호가 남자 7호에게 양산을 건네준다. 입꼬리가 살며시 올라가는 남자 7호.
또 기분이 좀 좋아지셨나 봐요.
네, 이게 맑은 공기 쐬니까 기분이 좀 굉장히 좋아졌어요.
사실 남자 7호는 관심받고 싶었다.
야, 너 어디 학교냐? 너 우리 학교야?
일로 와, 일로 와. 얘들아, 줄 서.
냄새가
너 자체산 냄새.
없는 소리를 해.
너 자체산 냄새. 내가 지금 설정을 상황을 이해를 못했나 봐.
야, 지금 동갑이야.
너도 이제 참고 있지 않는구나.
간다.
야, 어린이가 무슨 면허가 있어?
그런 건 안 된다고 그런 거.
이게 웃기냐, 지금. 아, 진짜 너는
야, 진짜 싸움 잘한다.
얘는 나이를 먹나 안 먹나 못 웃긴 건 똑같구만.
밖에 없나 봐.
야, 친구잖아.
야, 명수야. 명수야.
애는 착하니까 내가.
명수야, 친구잖아.
그래.
그래.
애는 착해.
그래.
야,
너희들이 봐봐.
너희들이
뒤집어라 엎어라.
이거 한 거야.
너희들이 야, 너희들이 대치에서 끝나는 게 나아.
엎어라 뒤집어라.
어이가 없어.
야,
이게 대치로
넌 아니야.
그러면
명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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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명수야, 이리 와. 그건 아니야. 명수야, 그건 아니야.
보긴 봤는데 이건 아닌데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걸어, 쟤는 걸어.
야,
더 앞이야, 더 앞이야.
더 앞이야, 너.
더 앞이야.
왜 거짓말해?
야, 쟤는 내가 두 마리 잡겠다, 두 마리.
웃는다고.
야, 여기.
여기야, 여기 너.
자꾸 못한다 그러지 마.
야, 무조건 멀리 가면 돼, 이제. 얘 죽었다, 이제.
야! 명수 오랜만에 재밌다는데 왜 그래?
야, 명수 두 마리 잡겠다, 두 마리.
명수야 재밌지? 야! 명수 재밌어 하잖아.
소음인은 지밖에 몰라요. 박명수 씨. 박명수 씨. 나만 잘 되면 돼. 지밖에 몰라요.
그러면 무한도전이 잘 되는 건 상관이 없어요.
나만 잘 되면 돼.
어떻게 알았어?
예, 소음인들이 내가 소음인이거든.
아, 형 어떻게 알았어, 진짜?
<laughs> 소음인은 지밖에 몰라. 그런데 남한테 피해 주는 것도 싫어하고 피해 받는 것도 싫어요.
맞아요.
예.
오, 소양이는요?
그다음에 소양이는 유러피안 스타일.
우리야, 우리. 나는 외국. 나 좋아.
어?
나 밖에 되게 좋아.
아, 이제 얘기해주려고.
잠깐만, 잠깐 앉아봐.
아니, 전국에
유러피안 스타일은 멋쟁이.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선생님.
그리고 형, 진짜.
나 너무 좋아, 이거.
그리고 소음인들한테 공격받고 싶어요?
화려한 자유.
아니, 태음인은
아니,
800만 소음인들한테.
정확하네.
에?
그 다음에 젠틀맨.
예! 마도빠도 우리 다 같이 이거 하자. 우리 다 같이 춤을 했잖아.
정말 우리야.
예.
아, 형, 나 근데 네, 명수
명수 씨부터 할까?
예, 아우.
네, 안 아프게 놔줄게요.
형부터 해.
네.
형 진짜.
형님 진짜로.
아니, 자, 제가 눌러볼게요. 우선 오른쪽을 눌러볼게요. 여기는 어때요?
아우, 아프네.
여기요. 네. 여기는요?
이건 아프지.
아니, 무조건 아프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점을 좀
아, 좀 좀
이상하게
구별해야 돼요.
마, 형.
사람들이 침만 놓으라 그러면 다 화를 내.
자, 네.
어우.
안 아파, 근데.
어우, 형.
안 아파. 입 모양 봐.
형 침이 이만큼 들어갔어. 오, 안 아파요?
근데 머리숱은 많아 보이겠네.
어우, 뭐야.
아니, 풍성하잖아.
앞머리 위주로 하세요. 앞머리 위주로.
아우, 아파.
와이파이, 와이파이.
어우.
아우, 아파.
다 됐어요.
헬레이저, 헬레이저, 헬레이저.
저거는
됐어요.
아, 선생님,
거기가 하이라이트.
아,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아니야, 피부 머리가 좀 맑아지죠?
야, 이게 형
뭐가 맑아져? 아파 죽겠네, 지금. 아, 나 웃지 마. 아, 뭐, 아우, 어디 한번 마지막 거.
아니, 거기가 꼬리뼈.
아,
말래.
아니, 내가 지금 안경 벗으니까 너무 많이 피부가 상했네요, 얼굴이.
젤레이저야.
아, 이거 알아서 할게요.
<laughs> 그럼 실 다시 뽑을까요?
아우, 날 맞으면. 아니야, 가까이 있어서 약발을 받아야죠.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어떻게 맞았는데 10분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유, 가만 있어.
15분.
그럼 있어야지.
자, 그럼 죄송해요.
바꿔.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파요, 형.
아니, 한번 비교해보려고.
거기 하나 보면 오른쪽 하나 되잖아.
아!
아, 양쪽 다 안 좋구나.
아, 양쪽 다 좋아.
아니.
아, 아파요, 아파. 아, 왜 안 아픈데?
나 안 아프다고 그러지 않았어. 만든 게 좋겠다 그랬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아프다, 이거. 아, 뭐야.
<laughs>
머리가 백지화 된 거 아니야? 지금? 식은땀이 나네. 백지화 된 거 아니야? 아, 형 괜찮아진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아니야, 형.